안녕하세요. 돈이 되는 수석 천상영입니다. 자, 오늘 또 충주를 찾았습니다. 충주에 껌딱지를 붙여놨는가 봅니다. <laughs> 올 때마다 그래도 한 점씩 들고 <laughs> 가니까 자꾸 찾게 되네요. 아우, 덥다 춥습니다. 이야, 바람도 불고 아주 오늘 여기서 뭐 한 시간 정도 버틸 수 있을까? <laughs> 엄청 추워요. 자, 오늘 그렇지만 회장님과 여기 들어가서 뜨거운 열기로 여기를 아주 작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출발! 예, 오늘 처음 들어와서 만난 녀석은 차돌, 작품 안 되는 차돌입니다. 자, 오늘은 돌이 잘 안 보입니다. 아, 벌써 들어온 지 한 십 분은 됐는데 돌이 눈에 안 띄어요. 오늘 꽝 칠 것 같은데. <laughs> 하지만 이 뜨거운 열기로 이 돌을 아주 싹 다 한번 무너뜨려 보겠습니다. <laughs> 물방울 미석입니다. 이야, 탐석 나와서 물방울 미석 참 오랜만에 보네요. <laughs> 자, 오랜만에 보니 반갑네요. 이야, 아까운 석을 하나 발견했네요. 태양이 뭐 붉게 떠오르는데 신통찮게 떠오릅니다. <laughs> 야, 조금만 그림이 조금만 더 잘 그려졌으면 아이 뭐 한 건 한 건데요. 수감석입니다. 야, 정선서 멀리 떠내려왔네요. 아, 그런데 작품이 안 돼요. 야, 탐석이 오늘 계속 눈에 안 들어오는데요. 와, 지금 돌밭을 거의 끝까지 내려왔습니다. 야, 아무런 긴장감이 없이 아무런 성과도 없이 내려오고 있는데 거의 끝에 왔는데 아주 긴장감 백 배, 그 다음에 위기감 백 배, 흥분 일억 배. <laughs> 한번 보실랍니까? 야, 여러분 이거 뭐처럼 보이십니까? <laughs> 야, 이거 지뢰입니다. 지뢰. 이놈이 아주 대전차 지뢰로 보입니다. 아주 그냥 전차도 한 방에 보낼 수 있는 어마무시한 파괴력을 가진 대전차 지뢰로 보입니다. <laughs> 맞거나 말거나. <laughs> 야, 이 지뢰가 아주 오래된 것 같은데 왜 여기 있을꼬? <laughs> 이거를 신고를 해 말어. 야, 이것도 신고하면은 오늘 탐석은 끝이네. <laughs> 다 사가서 이건 터질 것 같지는 않은데, 전에 수류탄 주웠을 때는 아주 쌤삐였어요. 근데 이거는 폭삭 사갔습니다. 이거 터질라나? 포크레인이 막 건드린 건데 이거 안 터진 거 보면 터지지는 않을 것 같은데, 아우, 이거 무심이라. <laughs> 제가 요 올라가면서 나가면서 요 공사장 소장님한테 아, 요 알려주고 정확한 위치까지 알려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혹시나 사람이라는 게 압니까? 그죠? 뿡! <laughs> 터지면 아주 갑니다. 그죠? 자, 혹시나 있을, 어, 있어서도 안 되겠지만 그럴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요 소장님께 아주 잘 전달하고 <laughs> 빠져나가야 될 것 같아요.
저 앞인데, 저, 조개, 조개 지뢰인데, 아, 여기 소장님 찾으니까 안 계셔서, 아유, 또 신고했습니다. <laughs> 오늘 또 탐석 시간 날라갔네, 다. 아유, 참. 전에 포탄도 발견하고, 저 수류탄도 발견하고, <laughs> 오늘은 지뢰. 다음에는 미사일을 발견해야 되나? <laughs> 일단은 와본다니까. 요거 저기, 어, 국군 장병 아저씨 오시면, 어, 인수 인계해드리고, <laughs> 저는 또 방탄조끼 입고 기다리라 그러면 골치 아픈데, 어, 그리고 저는, 어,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도 혹시나 모를 사고 예방하게 돼서 다행입니다. 예, 순경 아저씨 오셨네요. 여기요! <laughs> 와, 폭발물 처리반이 왔습니다. 막 보글보글합니다. 야, 좀 멀찌감치 떨어져서 <laughs> 좀 구경하다가, 아우, 가까이 가서 뻥 하면 큰일 나요. 야, 천프로가 또 멋진 거 하나 발견했는가 보네. 조금만 옆에서 좀 보다가 이제 철수할게요. 뭐 오늘은 저는 꽝 쳤고요. 회장님 저 위에 뭐 옥석 하나 좀 주워 놓으셨다는데 한번 올라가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회장님이 탐석하신 이피석인데요. 야, 옥석이 박였습니다. 아주 독특한 석질을 보이고 있네요. 오늘 회장님은 가방에 한 점 들고요. 저는 꽝 쳤어요. <laughs> 아니지, 아니지. 아이, 천 프로 꽝이 어디 있습니까? 제가 생명을 지금 몇 명을 살리고 가는데. <laughs> 자, 천 프로는 아, 수백 명, 수천 명 살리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현장에서 마무리를 해야 되겠네요. 날이 저뭅니다. 자, 우리 가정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돈이 되는 수석이었습니다. 이놈들 사주경계 잘 쓰고 있나? <laughs> 아주 처리반이 안 왔나 봐요. 왔나? 저 사람 들어간 것 같은데. 국민의 그냥 녹을 먹으면서 일 좀 해라 이놈들아. 내가 수시로 발견을 해서 내가 하나씩 던져주마. <laughs> 난리가 났구만. 새끼들 아주 어둡기 전에 해결하고 가. <laughs> 요, 이거 몇 명이요? <laughs> 오, 처리했나?
저리 가면
<laughs> 아, 자, 사람 여러 살리고 가네 오늘. <laughs>